안녕! 오늘은 영어 공부할 수 있는 시원스쿨의 진짜학습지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시원스쿨이 위글위글이랑 콜라보를 했어요. 위글위글 하면은 되게 알록달록하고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이미지인데 시원스쿨이랑 콜라보해서 패키지 자체가 엄청 귀엽게 나왔거든요. 2024 한정판 영어 마스터 팩을 받아봤어요. 짠! 엄청 예쁘죠? 여기 위글위글 시원스쿨 이렇게 돼 있고 이 디자인이 위글위글에서 내는 다른 제품들 디자인에 있잖아요. 이렇게 열면은 짠! 보이시나요? 진짜학습지 기초 발음 커리큘럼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이렇게 있어요. 학습 가이드, 강의로 개념 잡고 문제풀이 복습하고 반복 트레이닝하고 실력 점검하고 끝! 이렇게 학습지로 되어 있어요. 디자인도 안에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보이시죠? 이거 뭐야? 고양이잖아? 이렇게 한쪽, 두 쪽, 세 쪽, 네 쪽, 두 장. 1일차. 하루에 두 장씩 하면 되니까 이렇게 부담이 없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꾸준히 하고 숙제하고 막 이런 걸 되게 어려워했는데 이렇게 학습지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하루에 두 장만 하면 되니까 부담감도 없고 하루 할당량이 정해져 있으니까 오늘은 딱 이거 해야지 이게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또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점들 때문에 학원보다는 아무래도 학습지를 많이 했어가지고 이게 더 친숙하고 익숙하고 편한 것 같아요. 또 성인이 되니까 시간을 내서 학원을 다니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무래도 남는 시간에는 체력을 비축해놔야 되고, 근데 이렇게 학습지로 되어 있으니까 집에서나 아니면 이동할 때 아니면 어디 짬날 때 그때마다 하면 되니까 그것도 큰 장점 같아요. 기초 발음 정답지랑 발음 비법 노트 트레이닝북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우리말에 없는 발음 총 해서 20일까지 있고 성취도 평가 마지막에 1일차부터 20일차까지 한번 내 실력 확인해 볼 수 있는 것도 딱 두 장. 짠! 이것도 너무 예쁘죠? 곰돌이 wiggle wiggle 곰돌이 따봉. 안에 열면 이건 기초문법 책이에요. 1일차부터 쭉 목차 앞에 써있고 아, 문법책이라서 이런 거 불규칙 동사 변화표 이거 진짜 필수죠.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진짜 달달달달 외웠던 것 같아. 그 다음 또 기초를 이렇게 또 조금 적어줬어요. 영어 품사랑 문장 성분. 익히 다 알긴 하지만 그래도 기초까지 이렇게 딱 적혀있으니까 상기시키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 짠! 이거는 기초 문법 1일차. 이거는 핑크색이에요. 아깐 연노란색이었는데 연핑크. 이것도 너무 예쁘다. 아무래도 첫날에는 제일 기초인 팔품사부터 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한쪽, 두 쪽, 세 쪽, 네 쪽, 두 장. 이것도 20일차까지 있어서 20일차가 마지막이고 끝에는 성취도 평가 1일차부터 20일차까지 테스트할 수 있는 거가 들어있어요. 똑같이 정답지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번엔 워크북이 들어있어요. 숙제 페이지처럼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는 하루당 한 페이지. 너무 쉽죠? 짠! 패턴 회화. 여기에는 이 꽃 모양이 딱 박혀있죠. 따라락 이렇게 있고 패턴 회화는 40일차까지 있어요. 연한 초록색. 여기 고양이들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 물고기 모양도 있고 패턴 회화답게 이렇게 오늘 배울 패턴이 있고 그 패턴에 여러 가지 예시들이 있어서 이렇게 공부하는 건가 봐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도 같이 공부할 수 있고 이것도 똑같이 두 장. 40일차까지 있으니까 성취도 평가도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성취도 평가 1은 1일차에서 20일차까지, 성취도 평가 2는 21일차에서 40일차까지. 패턴 회화도 정답지랑 워크북이 들어있어요. 패턴 회화 워크북에는 빈칸이 좀 많아요. 많은 게 아니라 그냥 다 빈칸이죠. 한글로 문장 돼 있고 영어 문장으로 적어보는 거. 이렇게만 보면 너무 채우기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강의 보고 나면 아무래도 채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짠! 스마트 쓰기펜이에요. 여기 스마트 쓰기펜 활용 가이드도 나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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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펜을 이렇게 꺼낸 다음에 여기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불이 삥 들어오고 이렇게 펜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전체 강의 있는데 꾹 누르면은 어플로 딱 나와요. 강의뿐만 아니라 mp3, 단어 퀴즈, 표현 연습, 회화 연습, 질문 게시판까지. 이 펜 하나로 그냥 앱으로 쭉쭉쭉 연결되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진짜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쓰기펜이랑 활용하면 편리하다는 점. 마스터팩의 기초 발음, 기초 문법, 패턴 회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니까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매일 20일씩 세 개 다 돌리거나 아니면은 패턴 회화가 40일이니까 격일로 기초 문법이랑 기초 발음 섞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세 개를 한꺼번에 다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 매일매일 진짜학습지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1일차 기초 발음 공부 시작할게요.
10, Ten. Can이 아니라 ten. Ten. 붉은 고기, red meat, red meat.
1, I, 2, E, 3, E, 4, E, 2, 1, 2, E, 3, E, 4, A. Leg, eagle, team, pen, easy, cheese, egg.
다 맞았다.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com.